으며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이여 참으로 깨닫지 못하고 아버지 하나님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도 용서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저희들을 입혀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이 땅에 복음으로 하나 되는 나라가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께서 저희들을 기도로 하나님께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주여 간절히 바라옵곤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그 차별금지법이 하나님 통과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우리나라가 말씀으로 설 수 있도록 믿는 자들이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기를 주님 간절히 바라옵곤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계에 흩어져 있는 선교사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옵시고 하나님 오늘 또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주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이여 이곳 저곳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실 하나님 그 선교사님들 이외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시고 무릎을 꿇을 때 주님의 사랑이 저들에게 임하여 주셔서 많은 복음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 간절히 바라옵곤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천송교회를 사랑하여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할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서로가 서로를 하나님이여 정말로 도둠고 하나님 아끼는 그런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연약한 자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옵시고 강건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여 정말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정말로 그 연약한 자들에게 주의 말씀과 복음으로 하나님이여 이 연약한 것들 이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기를 주여 간절히 바라옵곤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우리 천송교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여 새로 오는 많은 심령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옵시고 하나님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이 힘을 얻게 하여 주옵시고 평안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품어 주옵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도 우리들에게 말씀을 증거하실 담임 목사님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기로 합니다. 성령으로 능력으로 입혀 주옵시고 오늘 전해지는 말씀이 우리들에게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 그 말씀으로 세상을 이기고 환경을 이기고 연약한 것들을 이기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이 악한 세대에 저희들의 빛으로 하나님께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의 가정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옵시고 하나님 우리들의 자녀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옵시고 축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옵시고 세상으로 향하여 갈 때 복음으로 나갈 수 있는 우리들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함께하여 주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2편입니다. 1절에서 12절에 기록된 본문을 함께 통독하여 읽습니다. 시편 2편 1절에서 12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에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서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